안녕하세요. 심윤의 명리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로 보고 아는 고전의 귀격사주 해석. 오늘은 최고의 지위에 오른 귀격의 사주를, 사주 구성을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전의 해석은 음양오행의 균형을 보는 관점에 국한하지 않고 특정한 균형의 아름다움, 또 자연의 조화, 나분과 같은 잠재된 오행을 활용하여 그 조합의 특성과 쓰임을 찾아서 그것을 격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만세력 어플로 자신의 사주를 띄워놓고 비교해 보시면 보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덕합쌍원격입니다. 덕합쌍원은 천간과 지지에 합하는 구조가 겹치는 것을 원앙으로 표현하였고, 여기에 귀인이나 명예인 관성이 임하면 높은 관직에 올라서 덕으로 정치를 펼치는 귀격이 된다는 것으로 이것을 덕합쌍원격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천간은 갑과 기, 을과 경, 병과 신, 정과 임, 모와 계로 음양의 합이 쌍을 이룬 구조이고, 지지에도 두 개의 합의 조건을 갖춘 것이 덕합쌍원격으로 보는 것입니다. 덕은 천간의 합을 말하는 것이고 합은 지지의 합을 말하는데, 천간과 지지의 합이 각각 쌍을 이룬 것을 덕합쌍원격이라고 하고, 천간과 지, 지지의 합이 어느 한쪽이라도 쌍을 이루지 못한 것은 이 격으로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례의 사주에서 좌측의 승상의 사주는 연과 월, 일과 시가 천간은 을경합을 하고 있고 지지는 진유합으로 쌍을 이루어 연월의 쌍과 일시의 쌍이 덕합의 쌍원을 이루고 있고, 연간의 을목에게 경금은 정관인 명예가 되어 월과 시가 연의 명예로 임하여 덕합 쌍원격을 형성하였습니다. 우측의 승상의 사주도 보면 연과 월, 일과 시가 천간은 연월의 갑기합, 그리고 일시의 을경합, 지지로는 연월은 묘술합, 일시는 진유합으로 이 역시 천간과 지지가 연월과 일시야, 일시가 쌍으로 합을 이루어 덕합쌍원이 되고, 기토에게 월간의 갑목은 정관으로 명예로 임하여 덕합쌍원격을 형성하였습니다. 이 두 사주를 보면 토와 금과 목으로 형성된 공통성을 가지고 있고, 이 사주는 수와 화가 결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와 금은 서로 생하는 관계이고, 또 이 금과 목이 대립을 이루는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것이 완벽하게 연월과 일시가 서로 쌍을 이룬 덕합을 이루어서 이러한 불균형을 균형으로 바꿔 최고의 지위인 승상의 지위에 오르고 복을 오래도록 누린 기격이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관생사관격입니다. 사간은 천간을 말하고 천간에 관성이 있고 그 관성이 지지에 장생을 만나면 관의 록을 받는 높은 지위에 올라서 나라를 일으키게 되는 기격이 된다는 것인데, 이것을 관생사관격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사간은 천간의 연월일시를 천간을 말하고, 이 천간에 명예인 정관이 있고 그 정관이 지지에 장생을 얻으면 관직에 올라서 나라에 이바지하는 귀한 명인 관생사관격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갑년생에게는 신금이 정관이고 이 정관이 지지에 사화를 보면 그것이 관생사관의 구조가 되는 것이고, 또 신년생이 병화가 정관인데 이 병화가 지지의 인목을 보면 그것이 관생사관의 구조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화는 금의 장생지이고 인목은 화의 장생지이기 때문입니다. 사례사주의 의왕의 사주는 갑년생이 시의 신금의 정관 명예를 보았고, 그리고 그 명예인 신금이 시지에 사화의 장생지를 얻어서 명예가 장생지에 임한 관생사관을 이룬 것입니다. 승상의 사주도 갑년생이 시의 신금의 명예를 얻었고 시지의 사화를 보아 명예가 장생지를 위해 임한 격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이 사주의 구조를 보면 두 사주가 비슷한 구조로 아, 강한 목화의 구조에 가공된 금인 신금이 임하고 있어 어찌 보면 가공된 금은 목화의 세력에 녹아내릴 수 있는 환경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현대적 물상에서도 이 사화가, 장생지인 사화가 빛으로 작용한다면 보석인, 보석인 신금은 명예를 빛나게 해줄 수 있는 물상으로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고전과 현대의 공통점을 찾아본 것인데요. 삼명의 해석에서는 갑년생이 시에 정관의 명예를 보았고 시지에 그 명예인 정관의 장생지가 있어서 관생사관을 이루어 우리 왕과 승상의 지위에 올라 높은 지위에 올라 나라를 다스리고 또 복을 누린 그런 사주가 된 것입니다. 바로 보고 아는 고전의 기격 사주 해석, 오늘은 높은 지위에 올라 나라를 다스리고 부귀를 누린 기격 사주로 천간과 지지가 짝을 이루는 쌍합의 기격인 덕합 쌍원격과 명예인 관성이 지지의 장생지를 보아서 높은 관직에 오른 기격인 관생사관격을 탐구했습니다. 고전해석의 특별한 구성과 구조를 익힘으로써 불균형한 사주에서 특별한 특성을 발굴하여 사주의 잠재력을 도출해내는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